안녕하세요, 복둥이들. 오늘은 친한 동생이랑 데이트를 했는데,
안녕하세요, 복둥이들. 저는 24살 대학생?
아하. 본인 이름을 말하면 되죠.
뭘까? 이지빵입니다. 네.
<laughs> 이름이 이지빵인가요?
얼굴이 좀 빵떡같이 생겼다 해서 붙여진 별명이고 생각보다 별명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한 2년째 쓰고 있는 가명?
오. 지빵이와 함께 지빵이의 <laughs> 가방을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 근데 우리가 어떻게 아는 사이인지 잠깐 말씀을 드리면 예전에 이제 크리에이터 활동을 같이 했었는데 그거 할 때 이 친구가 저의 모델로 아이돌이 됐던 적이 있어요. 짜잔! 오늘 이렇게 아이돌 커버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완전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laughs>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제 앞으로 이렇게 하고 다니실 건가요?
사실 혼자 하기는 쉽지 않겠지만 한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아이돌 메이크업 콘텐츠였는데 그게 이제 삭제가 되는 바람에 오늘 아쉬워서 이렇게 한번 What's in my bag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소개 먼저 해줘. 응.
가방은 누구나 알 수 있는 국민 에코백이라고도 하죠. 아페쎄 에코백이고.
아, 편하게 말해도 돼. <laughs>
<laughs> 그리고 내가 작은 가방을 못 들고 다니는 게 뭔가 챙겨 다니는 게 많아. 걱정이 많아가지고.
걱정이 많아서 가방도 크다.
<laughs> 가방도 크다.
아.
그래서 에코백 아니면 가죽 가방 중에서 이렇게 좀 큰 가방 있잖아.
응.
그런 거 자주 들고 다니는데 그 중에서도 내가 제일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지.
응. 오. 아, 이게 뭔가 다른 데랑 매치하기 좀 편해? 요 가방이?
아무래도 데님이다 보니까 청바지 입을 때나 가볍게 뭐 화이트 블랙 룩 입을 때도 나쁘지 않아.
응.
매치하기가 나쁘지 않고.
진짜. 뭔가 무난하게 색깔도 약간 톤 다운 돼가지고. 근데 되게 깨끗이 썼네.
이게 그리고 때가 잘 안 타. 이게 한 6개월 들었는데 때가 잘 안 타고, 그리고 이게 물이 안 빠져.
진짜? 진짜 새 거 같아.
데님인데 물이 안 빠져가지고 아주 좋게 잘 사용하고 있지.
아, 예쁘다. 지빵이가 소개해주고 싶은 거부터 꺼내봐. 그러면 먼저 이거 먼저 소개를 해주면은 이게 1바.
그치.
항상 가지고 다닌 거.
왜냐면 버스랑 지하철에서 <laughs> 좀 사람들이 없다 싶으면은 그루프 할까?
응. 버스랑 지하철에서? 아, 사람들이 안 볼 때?
<laughs> 이러고. 그리고 나는 머리카락이 끼는 걸 싫어해요. 그 그루프가 먼지 같은 게 잘 붙는데 플라스틱 통에다가 그루프 넣고 다니면은 딱히 먼지 탈 일도 없고 머리카락도 잘 안 끼더라고.
아, 그럼 이대로 항상 갖고 다니는 거야?
<laughs> 이대로 가지고 다녀.
오, 좋은 생각이다.
랄라블라에서 3,400원인가?
응.
<laughs> 사또 최애템.
아, 최애템. 필리밀리 앞머리 헤어롤. 이 박스까지 최애템. <laughs> 이것도 필수템이야?
왜냐면 나 눈이 건조해가지고 하루에 3, 4개씩은 라섹은 안 했고 투명 렌즈를 항상.
라섹했어?
그리고 나는 컴퓨터를 많이 봐야 돼.
그치.
노트북을 항상 하니까. 그래서 나는 언론정보 <laughs> 전공.
무슨 과였지? 왜 이렇게 로봇같이 말해? <laughs> 또 가방에 뭐가 있어?
그리고 이거는 <laughs>
이걸 가지고 다닌다고 맨날?
내가 헤어집게를 좋아해. 그래서 이거를 항상 좀 챙겨 다니는 편이야.
어디서 샀어 이거는?
이 생일 선물로 받은 것도 있고.
응. 어떻게 하고 다녀 평소에?
내가 유튜브에서 배웠거든. 머리를 한번 꽈서 올린 다음에
아, 뒤에서 보여주시겠어요? 오, 네네.
얘를 살짝 넣어. 여기 안으로 뒤쪽으로 넣고 얘로 이렇게 찝으면 짠!
우와. 오, 예쁘다.
그리고 이거를 살짝 내려줘야 돼. 이렇게 하면 끝!
헉, 예쁜데? 앞에는? <laughs> 나도 해볼까?
응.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이거를 살짝 돌려서 올린 다음에
응.
요새 헤어집게 많이 해가지고 <laughs> 두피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쓸어줘, 빨리 쓸어줘.
<laughs> 자, 다시 할게, 다시. 아니, 이게 뾰족해, 엄청.
아, 지금 잘 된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laughs> 오케이.
아니, 지금 약간 파인애플 같이 됐어. <laughs>
나중에 하는 걸로 다시. <laughs> 이거 뭐야?
이거 고체 향수 러쉬에서 산 건데 향이 로즈잼 향이고 그냥 손목이랑 귀 뒤에 슬쩍 바르는 거거든.
오! 응. 응. 근데 거의 새 건데? 쓴 거야?
썼어. 이게 나 진짜 오래 썼거든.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바르면 안 달아.
많이 안 써져?
응. 여기 바르고.
응.
남들은 몰라. 이 향을.
응.
<laughs> 나만 알 수 있어.
응.
나만 알 수 있어.
본인 만족.
자기 전에 바르면 잠이 잘 와.
응.
왜냐 이게 2만 원밖에 안 하고 꽤 오래 쓰고 있어.
오.
1년 썼나?
진짜로?
어. 근데 이게 진짜 안 달아.
지속력은?
지속력은 없어.
아, <laughs> 하고 바로 잠드는 거야?
어디 나가가지고 회사나 친구들 약속 있을 때 가끔씩 꺼내서 이렇게 발라.
응. 응.
멋있잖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멋있다 인정한 거야?
<laughs> 아니 다른 사람에서 제 향이 좀 민감한 친구인가 보네?
<laughs>
약간 이렇게 <laughs> 이미지 관리용.
아, 그런 인식을 심어줄 수 있는 작은, 이미지 관리용 로즈잼.
이미지 관리용 살짝
<laughs> 냄새 좋다.
냄새 좋지. 그리고 <laughs> 손소독제. 이거.
오, 요즘에 이거 많이 쓰더라, 이런 거.
그니까. 친구들한테 선물하려고 샀다가 내 것도 같이 사고 이제 계속 들고 다니는데 인터넷에 미니 손소독 이렇게 치면 이게 제일 먼저 뜨더라고.
엥? <laughs> 아, 깨.
<laughs> 아, 잘해야지. 그 귀엽잖아.
응, 응. 들고 다니기.
가지고 다니는 게 좋은? 이것도 그냥 <laughs> 들고 다니는 거지.
아, 이미지 관리용?
<laughs> 좀 깔끔해 보이잖아, 사람이.
<laughs> 지금 이미지 관리용 원투. 깔끔해 보이는 느낌. 아, 이미지 굉장히 중요시하네요.
<laughs> 이거는 지방시 카드 지갑인데 선물 받았어요.
네. 네.
남자친구한테.
아, 남자친구한테.
내가 별명이 지빵이잖아.
아, 그렇지.
그래서 지방시.
오, 지빵시.
<laughs>
오, <gasps> 센스 있네.
네, 그리고 에어팟. 항상 가지고 다니고 이건
여기 청소했나 한번 확인해도 돼? 오.
<laughs>
<laughs> 나만 볼게. <laughs> 얘는 핸드크림. 논픽션.
이것도 선물 받았어.
이거 약간 카카오 선물하기로 많이 하던데.
어, 맞아, 맞아. 내가 핸드크림을 별로 안 써.
아, 이것도 이미지 관리로 같이 들고 다닌 거야?
<laughs>
<laughs> 가끔씩?
가을이나 겨울에는 많이 바르는데.
향이 굉장히 강하다, 이거.
네?
좋아.
아, 그래?
좋은데? 아니, 그리고 이거 안 끈적거리는데?
어, 맞아.
젠틀 나잇 핸드크림, 국민 핸드크림인데 잘 안 쓰는? <laughs> 되게 이거 바르니까 진짜 뭔가 있어 보여.
아, 그래?
분위기가. 이렇게 뭐 빌려줄 때 저 펜 좀 저기.
어, 맞아.
좋다. 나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아, 그래?
자, 그 다음.
그리고 이것도 어차피 화장품이긴 한데
근데 되게 깔끔하다. 이렇게 가지고 다녀?
이게 <laughs>
실제로 말해봐. <laughs> 솔직하게 말해봐.
이건 뭐 충전기랑 보조 배터리.
응.
이거 손난로도 된다?
애니클리어? 어디서 샀어요, 이거는?
그냥 쿠팡? 보조 배터리가 필요하더라. 왜냐면 나는 통학로잖아. 일단 서울을 오려면 1시간 반은 잡아야 돼.
그동안 핸드폰 하니까.
핸드폰 하니까. 이것도 내 필수템인 게 눈이 마이너스 11이잖아.
맞아.
렌즈를 끼고도
마이너스 11이라고?
원래는 마이너스 9고 난시까지 합하면 마이너스 11이야.
어.
이건 난시만 들어가 있는 안경이야.
아.
그래가지고 소프트 렌즈를 끼고 이 난시 <laughs> 안경을 끼고
어. 난시안경 또 껴?
그렇게 해서 컴퓨터 노트북 할 때나 책 볼 때 <laughs> 이거는 눈이 그렇게 작아지진 않아.
대단한데?
진짜로?
어지러워 벌써. 못 뜨겠는데?
<laughs>
오, 많이 안 작아지네.
그치?
자, 그럼 What's in my bag은 여기서 끝.
요새 고민은 부모님이랑 어떻게 하면 사이가 좋아질 수 있는지, 그런 충돌과 갈등을 어떻게 이겨냈는지.
내가 이겨냈다 했어?
아니야?
<laughs>
아, 이겨낸 거 아니었어? 왜냐면 꽤 오래 살았잖아.
어떤 충돌?
그러니까 외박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뭔가 그 하루의 루틴이 다르잖아. 나는 좀 <laughs> 나 놀고 싶다고.
외박의 문제가 제일 큰 것 같은데?
<laughs> 통금은 없는데 항상 9시, 10시쯤에 전화가 와.
아, 오케이. 전화가 와. 알지, 알지.
근데 이제 무서우니까 회피하게 되거든, 자꾸. 솔직하게 말한다고 해도 화를 안 내시는 게 아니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게 제일 큰 고민?
외박. 우선 첫 번째는 그거는 직장을 가지면 돼.
아, 그래?
우선 직장을 가지면 집에 있는 시간이 많지가 않잖아.
응.
그러면 자연스럽게 약간 퇴근을 하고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상황이 되잖아. 그리고 그게 뭐 직장 관련된 사람일 수도 있고 일 관련된 거라고 하면 부모님 뭐라고 안 하잖아.
그렇네.
그러니까 그렇게 약간 빠지면서 가는데 여기서 너무 내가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는 거야. 일을 하면서. 일을 하면서 그 받은 스트레스를 조금 조금씩 티를 내면서 밑밥을 까는 거야.
아.
한 금요일에 외박을 할 거다.
발.
그러면 월, 화, 수, 목 맨날 힘든 그런 부분을 표출을 한 거야, 집에서.
아. 오.
저녁마다.
빌드업이 굉장히.
중요해.
<laughs>
정말 제일 중요해. 그래서 월요일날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두 번째는 아 나 퇴사하고 싶다. 그럼 엄마 아빠는 이제 또 마음이 안 좋단 말이야. 얘가 벌써 들어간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퇴사하면 안 되니까.
그러면 세 번째 날 막 울어. <laughs> 힘든 부분을 표출하다 금요일날 이제 엄마 나 오늘 집에 절대 못 들어갈 것 같아. 너무 힘들어서 약간 <laughs> 바람 좀 쐬고 <laughs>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러면 뭐라 못한다. <laughs> 본가에 살면서 했을 때 두 번째는 정말 쉬운 방법. 그냥 독립을 한다. <laughs> 그 대신 걱정 안 되게 좀 괜찮은 곳에서 독립을 해야겠지.
연락도 자주 하고.
그치, 그치. 근데 독립을 하면 연락을 자주 하게 돼. 엄마 아빠가 더 애틋해지니까.
살짝 거리가 있어야지 가족들이.
그치. 원래 멀어져야지 사람이 소중한 걸 알게 되거든. 익숙함에 속아서 소중함을 잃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laughs> 결론은
좀 힐링 됐는데?
됐어? <laughs> 다행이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뭐야? 구독과 좋아요.
안녕.